스마트 재료 설계 실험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어, 실험실을 담당하고 있는 Heung Soo Kim 교수입니다. 오늘 실험실 소개는 어, 지도교수 소개부터 해서 연구실 홈페이지 소개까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도에 Arizona State University에서 항공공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 그 이후에 어, 미국 오하이오 데이톤에 있는 미 공군연구소 연구원으로 어, 일 년 정도 postdoc으로 있었고, 그 다음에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 연구교수, 어, 대구 가톨릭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 어, 전임 강사로 있다가 이천십 년도에 우리 학과에 조인을 해서 현재까지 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학교에서 저기 비케이이십일, 사 단계 비케이이십일 자율진행기계 시스템 미래인재 양성팀이 선정이 되었고, 제가 현재 팀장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올해 어, 첨단 소재 기반 스마트 팩토리 글로벌 인재 양성 사업단을 수주를 해서 제가 현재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SCI 논문 백오십오 편, 어, H-index 뭐 삼십일로 어, 기계공학 분야에서 연구는 굉장히 이, 이, 잘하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연구 분야는 전산역학, 구조해석, 적응구조 설계, 구조 최적화, 에너지 harvesting, 그 최근에는 이러한 것들, 어, 도메인 기계공학에 대한 도메인 날리지를 기반으로 인공지능이 어, 어, 융합된 건전성 평가, 피에이치엠 분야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박사 과정에서는 항공공학 전공이었기 때문에 나사 랭리 리서치 센터나 나사 글렌 리서치 센터, Army Research Office, 유에스 Air Force 등의 에, 펀딩에 기초한 연구를 어, 많이 진행을 했었고, 귀국 후에는 연구재단이나 지경부, 산업통상자원부, 에이디디, 음, 중소기업청, 뭐 한국전력 등의 과제를 주로 많이 수행을 했습니다. 현재 우리 실험실은 크게 어, 다섯 개 분야의 어, 연구 테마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험실 이름은 Smart Materials and Design Lab에 이제 이, 대문, 어, 이 이름을 따서 SMD Lab으로 어, 만들었고, 우리 실험실은 주로 스마트 구조 설계, 스마트 재료 개발, 전산역학, 생체역학, 건전성 예측 및 관리 분야를 중심으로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어, 어, 우리 실험실은 어, 국제 공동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스위스 제네바 대학 해소 소로 지금 볼드 이 브랜드가 나와 있는데, 어, 여기와는 한 스위스 국제 공동 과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 어, 연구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에이에스유, 유엠비씨, 뉴멕시코 텍은 이번에 우리 글로벌 스마트 어, 어, 팩토리 인재 양성 사업단 어, 사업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을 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에이에스유에는 우리 이혜원 학생이 가 있고, 유엠비씨, 아, 에이에스유에는 황현호 학생, 유엠비씨에는 이, 이혜원 학생, 뉴멕시코 텍에는 어, 현재 어, 박수구 학생이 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지금 어, 노영림 학생이 조지아 텍으로 파견 나와서 공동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실험실에서는 현재 국제 공동 연구 과제를, 국제 공동 연구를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 실험실에 주로 하는 연구 분야를 보면은 먼저 피에이치엠인데 어, 어, Prognostics and Health Management를 약자로 피에이치엠이라고 합니다. 이 피에이치엠 기술은 어, 주로 이제 어, 기계나 뭐 어, 항공기, 아니면 발전소 등 다양한 산업 시스템의 어, 이상을 어, 아이오티 센서 등으로 어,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상을 감지하고 어, 수명이 얼마나 남았는지 아니면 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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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어, 것들을 판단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우리 실험실에 수행하는 과제 중에는 어, robotic 피에이치엠도 있고 power plant에 대한 피에이치엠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smart material 분야인데요. 제가 예전에 어, 어, 연구교수를 하면서 어, 많이 했던 연구인데 아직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Smart material이란 건 뭐냐 하면은 어, intelligent material, 지능 재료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뭐 재료 자체가 어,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어, 반응을 해서 우리가 이 외부의 압력이 얼마냐, 응력이 얼마냐, 어, 뭐 온도, 뭐 자기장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스마트 재료 중에 하나인 electroactive paper에 대해서 어, device design이나 아, 성능에 대한 characterization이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뭐 연구들을 진행했었고, 최근에는 어, nano particle들을 이용해 가지고 뭐 supercapacitor나 센서나 electrolyte 어, catalyst 등에 적용이 가능한 재료를 만드는 쪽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Smart structure는 어, 이런 smart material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structure에 부착을 시켜서 어, structure 자체가 외부의 자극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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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지를 해서 어, 우리가 흔히 아, 알고 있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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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드백 컨트롤을 통해 가지고 시스템의 response를 정하게 하는 어, 그런 것들에 대한 통칭입니다. 주로 응력 해석을 smart structure에 대한 응력 해석도 많이 진행했었고, 어, 보통 우리 smart structure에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진동 제어, 어, 진동을 저감하기 위한 기술, 아니면 노, 소음 저감 기술, 이러한 분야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산 해석인데, 기본적으로 어, 박사학위를 하면서 이제 어, 유한요소 해석 어, 모델을 개발하고 했기 때문에 우리 실험실의 가장 기본 어, 연구 분야 중에 하나이고, 어, 최근에는 이 케이티백 항공기 tail structure의 어, 유한요소 모델을 개발해서 어, 어, 유지보수 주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스마트 복합체에 대한 어, delamination 모델링을 개발하는 것과 뭐 어, power plant의 뭐 터빈 fault 어, 모델을 개발을 해서 어, 어, 고장 진단하는 쪽에 적용하는 연구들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체역학 분야인데 biomechanics. 어, biomechanics는 뭐 말 그대로 어, biological system의 어, 구조나 어떤, 어떤 반응에 대한 것들을 역학적인 관점에서 연구하는 분야이고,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과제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할 때, 어, 어, 이 어, 뼈의 어, alignment를 맞추는 어, 기법을 imageless navigator라는 어, 그러니까 이게 특별한 접촉 없이 이미지 어, 정보만을 가지고 어, 정렬하는 기법에 대한 개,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hyperthermia, magnet, 어, magnetic nanoparticle을 이용한 hyperthermia라고 뭐 어, 박테리아 감염이나 아니면 암 같은 경우도 어, 실제 어, 피부를 절개하고 수술을 하는 게 아니고 magnet 어, 어, 자기 나노 입자를 그 암세포나 박테리아 주위에 에, 에, 가져다 놓고 외부 자기장으로 가진을 해서 어, 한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의 고열, 우리 입장에서 그렇게 높은 열은 아니지만 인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높은 온도인 고열이라고 하는데, 그 열로 가, 어, 가지, 어, 온도를 만들게 되면은 어, 세포가 죽게 됩니다. 아, 그, 그래서 암세포를 죽이는, 아니면 박테리아를 죽이는 그런 어, 치료기법을 hyperthermia라고 하는데, 지금 미국의 엔아이에이치에서 지원을 받아서 미국의 Kent State University에 있는 김민호 교수와 공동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게 이제 크게 다섯 개 분야, 연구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작년 올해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학원 인력 양성 사업을 큰 걸 두 개를 받아서 어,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 지금 본교 대학원을 오게 되면 굉장히 큰 지원을 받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 싶어서 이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사 단계 비케이 이십일 사업입니다. 우리 사업단 이름은 자율지능기계 미래인재 양성 사업팀이고, 어, 여기 거의 학과 교수님 절반 정도가 여기 참여하고 있습니다. 거의 사업단에서 큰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첨단 소재 기반 스마트 팩토리 글로벌 인재 양성 사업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대학원생들이 현재 미국이나 유럽에 가서 어, 해외, 해외에서 현재 어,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실험실의 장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사 단계 비케이 이십일 사업을 통해서 어, 기본적으로 석사는 칠십만 원 이상, 박사는 백삼십만 원 이상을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케이 사업에 참여하는 교수님 실험실에 참, 어, 참, 어, 어, 진학할 경우에 최소한 이 정도의 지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학교에는 학석사 연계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연한을 단축할 수가 있고, 어, 학사 연계 과정 시에는 대학원 과목을 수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또 동국 미래 인재 장학 이를 통해서 학부 때는 학기마다 이백만 원 생활비 지원을 받고, 석사 과정 중에는 어, 등록금 면제를 받게 됩니다. 또한 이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실험실에 어, 진행하고 있는 과제에 참여 시 학사과정 학생은 최대 백만 원, 석사과정 학생은 최대 백팔십만 원, 박사과정 학생은 최대 백, 이백오십만 원. 이, 이 금액은 국가에서 정해준, 어, 상한 금액입니다. 이 이상은 받을 수가 없고, 여기까지, 어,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우리 실험실에서는 보통 뭐, 어, 지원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우리 실험실에서 수행하고 있는 수행 과제입니다. 뭐 보면은 최근 한 사, 오 년 사이에 진행, 진행한 과제이고, 한 다섯 개 과제는 지금, 어, 완료를 했고, 연구재단이나 뭐 회사 원프레딕트도 있고, 어, 한, 한전도 있고, 공공기술연구소도 있고, 그죠? 뭐 산업기술연구원 뭐 이런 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과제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학원에 진행하게, 진학하게 되면은 뭐 이러한 과제들 중에 하나를 맡아서 같이 참여를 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지금 우리 실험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발한, 어, 어, 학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제학술대회나 국내학술대회, 어, 한 학기에 최소한 네다섯 번씩 학술대회에 참여를 하고, 어, 학술대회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연구 실적을, 어, 자, 본인이 연구한 결과를 발표하게 되는데, 그럴 경우 실험실에서 전적으로, 어, 학술대회에 참여하는 비용을 다 지원을 해줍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 올해 구월 달에 제주도에 있, 있었던 피에이치엠에이피 어, 학술대회인데, 이때 제가 이게 이 학술대회에 사무총장을 맡, 맡아서 학술대회를 주관을 했고, 참여한 우리 학생들도 Best Student Paper Award나 뭐 프레젠테이션 어워드 뭐 이런 것들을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뭐 또, 어, 십일월 중순쯤에 제가 이제 아이제이피이엠 정밀공학회에서 이게 Highly Commended Paper Award를 받았었는데, 그 사진들이고, 이건 이제 기계학회, 이건, 이건 아마 전산구조공학회, 뭐 이런 식으로 뭐 굉장히 다양한 학회에 우리 학생들이 참가해서 논문을 발표하고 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실험실 구성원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지도교수고, 우리 실험실은 연구 실적이 아주 많기 때문에 연구교수가 많이 있습니다. 어, 어, 닥터 시바, 어, 인도 연구교수인데 smart material을 담당하고 있고, 닥터 아시프 칸, 어, 피에이치엠 쪽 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실험실에서 박사를 받고 연구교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 살만 칼리드, 어, 올해 이월달 우리 실험실 졸업하고 지금 연구교수를 하고 있고, computational mechanics 쪽 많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진우 박사는 팔월 달에 뉴욕 시라큐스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팔월 달에 우리 스마트 팩토리 사업단으로 실험실에 조인을 해서 현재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박사과정 학생이 이렇게 세 명이 있고, 석사과정 학생 네 명이 있는데, 이 중에 지금 세 명은 어, 얘기했듯이 올해 팔, 올해 팔월 달에 에이에스유, 뉴멕시코 텍, 유엠비씨에 파견을 나갔습니다. 내년에 조지아 텍에 파견 나갈 예정입니다. 노인웅 학생. 그리고, 어, 학석사 연계 과정으로 김성준, 김돈, 김준영 학생, 아, 김성준 학생도 입학하자마자 내년에 에이에스유로 파견 나가서 국제공동연구를 진행할 예정이고, 김돈, 김준영 학생도 마찬가지로, 어, 해외 파견, 어, 예정입니다. 어, 국제공동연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적극, 어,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졸업생들 보게 되면 우리 실험실 졸업생들 중에 한민호 교수는 학습, 어, 학부 연구생으로만 들어와 있다가 이제 서울대에서 석사 박사를 했는데 현재, 어, 우리 학교의 교수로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실험실 일 호 박사인 황빈, 어, 교수는 어, 중국 친구인데 닝보 대학에서 어, 지금 교수를 하고 있고, 방금 얘기했던 아시프 칸이나 살만 칼리드, 우리 실험실에서 박사를 하면 대부분 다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취업은 석사를 할 경우에는 에스티에스 엔진이나 원프레딕트 같은 회사로 다 취업을 했고, 우리 이현성 박사 같은 경우는 우리 실험실 석사를 하고 에이에스유에서 박사를 한 다음에 올해 시월 달에 어, 귀국을 해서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승명균 학생은 아까 나왔던 유엠비씨, 우리 실험실 석사를 하고 유엠비씨에서 박사를 했는데 지금 엔아이에이치, 미국의 엔아이에이치에서 이제 어, 의공학 쪽으로 인턴을 하고 있고 아마 엔아이에이치에서 취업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실험실 졸업생들은 어, 어, 전문 연구원으로서 능력을 백 퍼센트 이상 발휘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 연구실 뭐 관련해서는 우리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한 거 보도록 하고, 질문사항 있는 경우에는 우리 지금 석사과정 학생이 노영림 학생밖에 없는데 노영림 학생한테 문의를 하거나 나한테 문의를 하면 됩니다. 어, 이것으로 어, 뭐 이 실험, 어, 이 실험실 소개 자료는 우리 실험실 홈페이지 어, 피디에프 파일을 올려놓을 테니까 궁금한 친구들은 다운받아서 보도록 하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실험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